안녕하세요, 킹배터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판매 중인 음, 마끼다 공구 제품의 호환 배터리를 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품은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생산한 고방전 배터리죠. 예, 일팔육오공 그리고 이일칠공공 정품 배터리를 사용해서 제작을 했고요. 그 마끼다 공구 제품에는 바로 끼워서 예, 모두 사용이 가능하신데, 그 마끼다 제품 말고 밀워키, 뭐 보쉬, 디월트 이런 다른 브랜드 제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죠. 이런 분들은 별도 변환 젠더를 사용하시면 예, 마끼다 말고 다른 브랜드에도 예, 호환 사용이 가능하시니까 상품 페이지에 변환 젠더를 함께 구매하시면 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현재까지 범용적으로 지금 많이 사용되던 배터리는 일팔육오공 예, 열 개 팩 묶음 제품들이 대부분이었죠. 저희도 기본적으로 삼성 일팔육오공 고방전 배터리를 사용해서 열 개 팩 묶음 이십오 알 예, 모델이 사용된 오 암페어 제품하고요. 예, 삼십 큐 모델이 사용된 예, 육 암페어, 이렇게 두 종류는 기본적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 소개드릴 하이라이트 제품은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한 제품인데요. 예, 삼성 이일칠공공 고방전 배터리를 사용해서 제작한 다섯 개 팩 묶음인 사 암페어, 그리고 요거는 오 암페어, 그리고 열 개 팩 묶음인 팔 암페어 제품과 십 암페어 제품 두 종류 예, 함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 일팔육오공과 이일칠공공 배터리의 가장 큰 차이는 그 무게와 출력 파워입니다. 같은 용량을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이 일팔육오공 오 암페어 열 개 팩 묶음, 그리고 이일칠공공 다섯 개 예, 팩 묶음, 무게가 일팔육오공은 육백에서 육백삼십 그램 정도 나오고요. 이일칠공공은 오백에서 오백이십 그램 정도에서 대략 한 백 그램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그만큼 가벼워졌겠죠. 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제품이 슬림, 슬림해져 가지고 사용하실 때 아주 편리하십니다. 출력 파워에서도 그 일팔육오공에 비해서 이일칠공공 배터리가 월등하다는 점, 이 점도 가장 큰 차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제품 상세 페이지에 제품에 대한 무게, 뭐 파워, 크기에 대한 부분은 명시해 드렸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생산하는 이 제품에서 가장 심혈을 기울인 부분은 이 고출력 파워 부분, 그리고 고출력을 위해서 절대적인 보호회로의 안전성 부분입니다. 아마 그 일반 다른 중국산 제품들을 뜯어보시면 저희 보호회로와는 아주 큰 차이가 있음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가 출력 파워를 최대한 높이면서 제품의 발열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이 오모스, 예, 보호회로를 사용을 했고요. 이 부분이 절대적인 제품 안전성을 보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배터리 셀에 대한 온도 감지, 예, 요 센서가 있어서 배터리가 정해진 범위의 온도를 벗어날 경우에 즉각 전원이 자동으로 차단되도록 하는 기능이 있어서 이 배터리 셀 자체에도 안전장치 기능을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이게 상대적으로 보호회로 제작 비용이 높긴 하지만 이일칠공공 배터리의 고출력 부분을 최대한 살리면서 동시에 제품의 안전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이 보호회로는 아주 정밀하고 예, 세심하게 설계해서 제작하였습니다. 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배터리 셀은 삼성 에스디아이, 예, 에스디아이에서 생산한 일팔육오공, 이일칠공공 예, 고방전 정품 셀을 사용하고 있고요. 배터리 팩 제조는 저희가 직접 한국에서 예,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 중국산 셀을 사용하는 이 수입산 제품과 차별점은 제품에 대한 안전성과 품질 부분, 그리고 사후관리까지 저희 회사가 직접 하고 있어서, 책임지고 있어서 구매하신 후에 혹여 작은 문제라도 있으면 저희 그 담당 엔지니어가 신속하게 조치 드리고 있으니까 사후 관리 부분까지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실 겁니다. 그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부분인 충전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보호회로는 기술력 있는 어떤 회사의 협력을 받아서 저희 자체적으로 설계, 제작을 했고요. 그래서 배터리의 사용 효율을 최대한 높이기 위해서 저희 회사만의 테크니컬한 기술을 접목시킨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은 일반적인 그 마끼다 호환 충전기나 마끼다 정품 충전기를 사용하셔도 충전이 되지 않거나 오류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배터리를 구매하실 경우에는 반드시 저희가 판매 중인 이제 케이씨와 케이씨씨 인증을 모두 획득한 저희 충전기를 함께 구매하셔야 되고요. 구매하지 않으셔서 발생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품 보증이 불가능하다는 점, 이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충전기에 대한 설명이나 기타 다른 제품에 대한 설명은 저희가 별도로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상 킹배터리에서 판매 중인 마끼다 예, 호환 배터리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